지금 당장 hit.
육 대 칠 서브 좋습니다. 광명우 비속공 블로킹 커버, 그리고 중앙 후위 블로킹 시몬 오레오를 잡았습니다.
아, 이번에 읽었어요. 그렇죠. 이번에는 완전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이번에 제대로 한번 걸리는군요. 서브 득점 심경섭.
에이스. 자, 드디어 오케이가 불이 붙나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모두 원하는 그런 목표 있잖아. 그런 건 쉽게 가져가는 게 아니야. 쉽게 얻는 게 아니라고. 어? 끝까지, 끝까지 해야 된다고.
심경섭, 광명우 속공 걸렸습니다. 최민호의 블로킹. 예, 신영석 서브 득점 동점타.
아, 서브 에이스예요. 익숙하지 않다는 거죠. 돌아가는 것 자체가.
그렇군요. 뒤로 시몬 벗어납니다.
아, 또 아웃이에요.
공격 범실까지 이제 역전에 성공하는 현대캐피탈.
백구십칠이고.
서브 득점 문성민.
아, 저 서브 에이스.
한데 어우러지고 있는 스카이워커스입니다. 문성민, 광명우 퀵 오픈 블로킹.
자, 또 막아내네요.
예, 다시 한번 블로킹 득점. 십삼 대 십.
노재욱 세타죠.
완성을 해나가고 있는 현대캐피탈입니다. 광명우 이동 공격 블로킹! 블로킹 여덟 개째 현대캐피탈입니다. 박주형, 노재욱, 퀵 오픈 오레올. 자, 때리는 블로킹이었고요. 두 번째 블로킹 맞고 뒤에서 정성현, 광명우 셋업 백어택 블로킹
터치아웃이네요.
송명근입니다. 십오 대 십육. 자, 오케이저축은행이 현대캐피탈을 십육 득점에 꽁꽁 묶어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셋업 김첨재 낮았습니다. 송명근 블로킹 신영석 팔 대 십육.
그렇습니다.
광명우 퀵 오픈 송명근, 정성현 디그 광명우 송명근 뒤에서 수비 그리고 올려줍니다.
아, 살렸네요.
박주형 블로킹
막아내네요. 광명.
점타를 만들어내는 광명우입니다. 광명우 백어택 시몬 옆에서 여우현 오레올 셋업 문성민 후위 득점 문성민.
살렸죠. 아, 이걸 범실을 넘기나요? 자, 대단한 공격입니다. 문성민 선수.
현대캐피탈 배구의 자부심을 드러냅니다. 과연 칠 년 만에 대업을 달성할지. 서브는 노재욱, 광명우 속공 디그가 월드리베로 여우현 그리고 넘기는 문성민 찔러봅니다.
자, 수비가 됐어요.
득점!
아, 들어왔어요.
현대캐피탈 칠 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현대캐피탈 대단하네요.